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 시내권 땅 넓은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입지 조건을 보시면 버스 정류장이 800m, 양평 시내가 차량 7분, 서울에 놓는 6번 국도가 1km 거리에 있어서 가지고 서울 접근성 최고의 입지 최상의 전원주택입니다. 자, 오늘의 매물 앞쪽으로 들어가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택 단단한 단단한 벽돌 구조인데요. 뒤쪽으로 지금 현재 창고 공간 마련되어 있는데 주방하고 연결된 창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부님들을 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제 토지가, 저희 매물이 토지가 292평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기 때문에 창고라든지 농작물 수확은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들어오시면 바로 주차 공간인데요. 차량 넉넉히 대실 수 있다. 넉넉히 대실 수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92평, 건평 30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5억 원에 나온 특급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쪽에도 보이시는데 저희 주택 고객분들이 워낙 좋아하시는 넓은 텃밭 공간과 단단한 단단한 벽돌 구조로 2014년 9월 준공에 지열보일러, 지하수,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비닐하우스까지 설치되어 있다. 비닐하우스까지 설치되어 있다. 그리고 남향의 일조량은 끝내준다. 무엇을 하든 농작물들은 잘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농작물 앞쪽으로 창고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실거주하시고 농작물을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남쪽 방향으로는 이쪽 자체가 지금 양평읍 시내권이고, 시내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막힘이 있는데 이쪽 동쪽 방향으로는 트임 막힘이 없는 전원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이제 전원생활 하신다고 땅 넓은 토지들하고 그리고 좋아하는 저족조 구조, 벽돌 구조들 주택들 많이 찾으시는데 너무 적합한 매물이다. 그리고 지금 현재 보시면은 앞쪽으로 렉산 시공하셔가지고 비가림막까지 굉장히 잘 관리된 전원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저희 주택 총 방 3개, 욕실 하나의 구조로 방 하나는 황토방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지금 현재 거실 안쪽으로 실내로 들어오시면 높은 층고로 인해서 개방감, 편안함을 준다. 그리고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요. 실거주하시기 굉장히 편하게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지금 남향에 그리고 앞쪽으로 렉산 시공으로 인해서 굉장히 잘 관리된 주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욕실 공간인데요. 실거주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다. 그리고 집도 벽돌 구조지만 요즘 세대에 맞춰서 잘 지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이쪽 방 공간이 지금 보시면 황토방으로 방 지금 현재 안방이라든지 황토방, 그리고 작은 방까지 그렇게 넓지는 않다. 방들은 넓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주부를 위해서 주방 공간은 굉장히 넓게, 다이닝 공간까지 굉장히 넓게 빠져 있다. 그리고 창고 공간까지 굉장히 넓게 빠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92평, 건평 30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양평 시내권으로 5억 원이 나온 특급 매물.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